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122년 전에 저 순천이 고향이신 이 황현 선생이 계십니다. 그 황현 선생은 조선 말에 과거에 수석으로 급제했으나 당시에 부패한 정부에서 이등을 했던 양반 아들을 갖다가 엮고 자기들을 빼있는 사람을 엮고 이 사람을 떨어뜨렸습니다. 그래서 화가 나서 황현 선생은 낙향을 했는데 그 뒤에 다시 서울에서 등극을 했지만은 또 집권자들이 한 꼴을 보고서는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낙향을 해가지고서 구례 시골에 가 있다가 1910년 8월 29일 나라가 망하는 국치를 당해가지고 그 소식을 듣고 그 자리에서 반 엄동에서 자결을 했습니다. 그분이 쓴 일기장이 있는데 그게 유명한 매천야록입니다. 그 매천야록에 보시면은 당시에 조선왕조가 얼마나 부패했던지 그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황현선생이 마지막으로 한 말씀이 뭐냐. 국필, 반드시 나라는 먼저 자벌, 자기 나라 사람들이 자기 나라를 다 망쳐놓고 연후에 인벌지라, 다른 나라가 와서 주숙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역사를 보다 되겠다 그렇습니다. 어느 나라가 망하는 것은 그 나라 자체가 부패해가지고서 붕괴해버리지 다른 나라 꼭 공격을 해서 망하는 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 국치를 갖다가 기념하면서 자세를 바로 해야 됩니다. 그 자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민족정신입니다. 그 민족정신에 우리의 전통 민족정신은 뭔지 아십니까? 예, 그걸 선공후사를 합니다. 나라가 먼저 있고 내가 뒤에 있다. 그걸 가장 크게 당시에 백성들에게 알리고 국민 단합을 갖다 이끌어온 사람이 신라에서는 김유신 장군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김유신 장군이 군대를 끌고 바로 신라의 5만 대군을 끌고 백제를 원정했죠. 그 마지막 전투가 여러분 잘 아시는 어디입니까? 황산벌 전투입니다. 거기에서 신라군이 들어간다고 하자 백제 의자왕이 깜짝 놀래가지고서 신하들을 모아놓고 어떻게 하면 좋으냐. 그런데 그 의자왕의 신하들은 전부 다 부패한 관리들이었습니다. 당시에 의자왕은 충신이었던 성충을 갖다 감옥에 잡아버리고 바로 말한다고, 또 충신이었던 흥수를 갖다 귀양 보내버렸습니다. 그리고 간신들과 주지 육림 속에서 세월을 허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당연합군이 치돌았죠. 깜짝 놀란 의자왕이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냐. 아무도 신하들이 간신들이니까 어떻게 하면 좋으냐? 전부 묵부답입니다. 대답이 없지요. 안타까워진 이자왕이 자기가 감옥에 예언한 성충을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성충이 감옥에서 그 전날 밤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성충과 함께 개항 보냈던 흥수를 데려왔습니다. 그랬더니 흥수와 임금님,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돌아가신 성충대감께서 오늘 이런 일이 벌어질 줄 아시고 미리 저에게 유언을 주고 갔습니다. 의자왕이 좋아서 그래, 성충이 뭐라고 유언하더냐? 그러니까 흥수가 하는 말, 예, 성충대감이 돌아가시기는 저에게 유언하시기를 내가 죽고 나면 미국에 나당나라 군이 쳐들어올 것이다. 당나라 군은 새 바다에서 배를 타고 백마강을 거슬러 쳐들어올 테니 백마강 하구에 있는 기벌포에 군대 일진을 벌써 강 하구를 막아버려라. 그럼 당나라 군대는 한 명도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또한 동쪽의 신라군은 지금의 소백산맥입니다. 여기에는 탄현이란 재를 넘어올 것이다. 그 탄현재는 험해가지고 한 사람이 적군 100명을 막을 수 있는 장소이다. 거기다 군대를 파견해서 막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을 듣고 이자왕이 좋아가지고 궁전에 돌아와서 아까 아무 말도 안 하는 간신들에게 성충과 흥수가 이렇게 하는데 어떠냐 하니까 그때는 간신들이 우후죽순처럼 손을 들고 임금님 그 말 들으면 안 됩니다. 의자왕이 놀라서 왜 안 되느냐? 예, 성충과 흥수는 임금에게 미움을 받아서 감옥 가거나 개항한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그 사람들은 마음속으로 임금을 원망하고 있을 겁니다. 마음으로 임금을 원망하는 사람이 임금을 위해서 좋은 꾀를 낼 택이 있습니까? 그러니 그 말을 무조건 들으면 안 됩니다. 이 반대 때문에 그 결정을 실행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백제 군사 한 명도 지키지 않는 탄현고개를 갖다가 신라 5만 대군이 무사히 통과합니다. 그리고는 백제 수도 사비성 앞 50리까지 육박합니다. 거기가 지금의 충남 논산입니다. 그때는 거기를 갖다 항산벌이라고 그랬죠. 따라서 이장원 도망갈 준비를 하고 백제의 마지막 충신 계백이 결사의 5천을 끌고 오죠. 계백이 가만히 전세를 보니 자기들은 졌습니다. 고대 전쟁은 종족전쟁이라 이긴 무사가 자기가 죽인 무사 집을 찾아가서 그 자식을 전부 죽입니다. 왜? 나중에 복수하러 올 테니까. 그래서 고대 사회는 기사, 무장계급들은 자식들이 먼저 죽습니다. 그래서 계백은 전쟁터로 바로 나간 게 아닙니다. 결사대 5천을 모아놓고는 전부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는 눈물을 흘리면서 가족을 모아놓고 처자식을 모아놓고는 이제 군세를 보니 우리는 졌다. 우리가 나가서 힘써 싸우더라도 신라군의 상처는 주겠지만 백제의 멸망은 구하지 못할 것이다. 우리가 죽고 백제가 망하고 나면 이긴 신라군이 우리 마을을 덮쳐서 내 가족은 노비로 삼고 내 자식은 전부 죽여버릴 것이다. 그 생각을 하면 내가 죽어도 눈을 감을 수 없다. 그러니 차라리 내가 내 처자식을 내 손으로 죽이고 그 길로 적진에 가서 적과 싸워 죽이노라. 그러니 너희들 목을 내놔라. 그러면서 계백 장군이 칼을 뽑아가지고 자기 부인부터 목을 칩니다. 여러분, 계백 결사대이 보통 결사대가 아닙니다. 처자식을 죽이고 전쟁 들어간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자식 하나하나 목을 땄죠.
그 계백결사대 오천이 항산벌에 가자 신라군은 오만하고 네 번을 싸워서 네 번을 이깁니다. 신라군이 대패하죠. 그 소구 10분지밖에 안 되는 군대에게. 그러자 신라의 대사령관인 김신 장군이 신라 장수를 모아놓고 일갈 대성합니다. 이제 우리의 전통정신은 선공후사 멸사봉공이다. 이게 바로 김춘추 김유신이 정권을 잡았을 때 신라 국민에게 가르쳐던 정신구역입니다. 즉 선공후사, 나라가 먼저 있고 후사 내가 뒤에 있다. 또한 나라의 부름을 받아서는 멸사봉공하는 법이다. 나를 죽여서 나라를 바치는 것이다. 그런데 전쟁터는 병사가 지금 자기 목숨을 귀하게 여기고 스스로 싸우려고 하지 않고 도망지를 친다면 나라가 어찌 유지되고 내 가족이 있고 내가 있겠느냐. 그 말을 듣고서 김신 장군의 동생이었던 김흠순 장군이 신라군 사기를 올리기 위해서 자기의 18살밖에 안 되는 어린 아들 방구를 제물로 내놨습니다. 방굴이 말을 타고 계백이 달려서는 적수가 아니었죠. 한 칼에 목이 달아버립니다. 그러자 신라의 김품일 장군이 자기의 16살밖에 안 되는 만 14세죠. 관창을 내놨습니다. 관창이 말을 타고서 계백이 달려서 계백이 멀리서 보니 신라 장수 하나가 말을 타고 진격하고 있는데 말 위에 탄 덩치가 워낙 적은지라 어린애인 줄 알았습니다. 계백이 웃으며 마주 나가서 관창을 옆구리 끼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투구를 벗겨보니 이제 중학교 2학년도 어린애입니다. 계백이 탄식을 하면서 하는 말이, 나는 내 자식을 죽이고 전쟁터에 나왔지만 그렇다고 남의 자식을 제가 죽일 수 있겠느냐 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관창의 창을 빼고서는 살려서 신라진영에 보내줬습니다. 관창이 신라진영에 살아온 걸 부끄럽게 여기고 옆에 병사의 창을 뺏어 들고 또 돌격했습니다. 계백이 또 사로잡아 살려보냈습니다. 관창이 또 돌격했습니다. 계백이 세 번째 관창을 사로잡고서는 하늘을 향해서 대성통곡을 합니다. 오라, 이 자식은 죽을 때까지 오겠구나. 이 자식이 계속 돌진하다 보면 신라군의 사기만 올릴 터이니 안타깝지만 이제는 안 죽일 수 없겠구나. 드디어 계백은 세 번째 사로잡은 어린 관창을 자기 자식을 죽일 때 더 많은 눈물을 흘리면서 관창의 목을 잘랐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갖다 말머리에 매달아서 신라진영에 보내줬습니다. 신라의 오만대군이 어린 관창의 머리를 보고서는 모두 눈을 부릅뜨면서 어린아이도 조국을 위해서 이와 같이 멸사봉공했는데 우리가 어른이 되어서 생명을 아끼다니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냐. 꽉 치면서 신라 오만대군이 돌격을 감행하니 네 번 이겼던 계백결사도 오천이 전멸해버립니다. 그래서 백제가 멸망했습니다. 백제가 멸망한 날로부터 800년이 지나갑니다. 조선초가 됐죠. 그때 우리 조선초는 북으로는 명나라의 압박을 받고 남으로는 외국 침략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대륙과 해양 사이에 끼어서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
그때 우리 조국이 살아갈 수 있는 길을 갖다가 헌착 분이 누구냐 하면 퇴계 이황 선생입니다.
동영상 촬영해서 하고 인사말 한마디 하려고. 동영상 촬영해서 다 하고.
그래서 퇴계 이황 선생은 신라에서 백성들을 가르쳤던 우리의 전통적인 선공사 정신을 가르쳐야 됩니다. 하고서는 선양을 해서나 우리나라가 개성이 안 되고 놀랍게도 퇴계 선생 돌아가신 뒤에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임진왜란이 왔던 왜장들이 퇴계 선생의 제자를 모시고 일본으로 가서 일본의 국민정신이 됩니다. 그 놀랍게도 일본은 서양의 기술 문명으로 선진국이 되었지만 정신은 퇴계가 가져갔던 선공사의 우리 정신입니다. 일본 역사를 자세히 보기 바랍니다. 나는 일본의 초청 강연을 한 98회 정도 갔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지형을 모르는 거예요. 적이지만은 또 적을 알아야 된다. 지피지기해야 된다. 따라서 그들은 1868년 맹추신이 일어나자 제일 첫째 난 것이 뭐야? 선공사. 이 정신을 키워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본의 맹추신 기록 한번 봐보세요. 맹추신 이후 일본이 만드는 최초의 법이 뭐냐? 우리나라 같으면 국민교육헌장입니다. 퇴계 선생의 선공후사로 나라를 세우는 겁니다. 그로부터 40년 동안 퇴계 사상을 국민에게 교육을 해서 애국국민을 만들어서 오늘 일본이 세계 제1의 애국국민이 됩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정신을 뺏긴 겁니다. 이제는 우리 정신을 찾아와야 됩니다. 이래서 더군다나 우리는 좋은 기회가 왔. 최근에 와가지고 어렵습니다. 저는 6.25 때 낙동강 전쟁에 있어서 인민군 밥그릇을 시켜주고 2달 동안 살았습니다. 그때 인민군 정치장교 여장교한테서 김일성 장군 노래를 배웠습니다. 기억력이 상당히 좋은 편인데 지금도 그 노래에 1절 첫 줄밖에는 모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지난번 금강관광 코스가 터졌을 때 제일 먼저 거기에 올라간 사람 중에서 젊은 사람이에요. 6.25 때 태어나지도 않은 사람이에요. 우리 강행들 보고 김일성 노래 부릅시다. 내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놈이 6.25 때 태어나지도 않은 놈이 어째 저 김일성 장군 노래를 하느냐. 그게 지금 우리의 위험입니다. 이제 우리가 정신 바로 차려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반일보다는 그 길을 해야 된다. 일본을 이겨야 됩니다. 그 반일보다는 그 길이 중요하고 그 김일성의 그 문제가 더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2차 대전 후에 유일하게 선진국에 올라온 이 대한민국을 동경해가지고 우리나라 나라 합치자고 하는 사람이 두 나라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그 말라위라는 나라와 태평양의 팔라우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 우리나라 합치고 싶어 합니다. 최근에 몽고에서도 그런 이야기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성기를 맞는데 이때 중국과 북한의 흉계에 말려가지고서 앞잡이를 하는 우리나라 정치인들 이걸 격살하고 대한민국을 새로 바로 세워서 선공사의 애국국가로 만들어야 됩니다. 고맙습니다.